2018년 국제추수감사절 특별집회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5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삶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삶. 주님을 찬양합니다. 삼일 하나님의 실재이신 그 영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이십니다. 실재의 영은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일 하나님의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실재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는 온전하게 된 하나님 사람들의 단체적인 생활입니다. 이들은 진정한 사람들이지만 자신의 생명에 의해 살지 않고 과정을 거치신 하나님의 생명에 의해 살며 자신들의 미덕들을 통해 그분의 속성들을 표현해 왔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가지려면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도록 허락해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고자 한다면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우리가 발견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갖고자 한다면 반드시 우리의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거처를 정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건축됩니다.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은 어떻게 건축되는 것입니까? 그 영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의 영에서부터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안으로 그분 자신을 확산하시어 우리의 전 존재를 점유하심으로써 건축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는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적인 체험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실 때 우리는 삼일 하나님의 단체적인 표현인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즉 교회로서 이 몸의 생활의 실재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각 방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의 집이라면, 그럴 때 주님이 손님으로 오셨다면 이 손님은 그 집에 있는 것들을 함부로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집의 주인이라면 이 방도 가보고 저 방도 가보고 물건도 옮길 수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날 우리 마음에 각 숨은 방들을 열어보셔야 하고 또 거기에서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숨어있는 방들을 기꺼이 주님께 열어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시옵소서. 거처를 정하십시오. 우리는 이 몸의 생활의 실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 몸의 생활의 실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신 결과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존재 안으로 일해 넣어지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고자 한다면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살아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는 많은 것을 체험하셨습니다. 그는 다양한 기능을 가진 사람의 속 부분들을 가지셨으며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속 부분들 안에서 체험하신 것들은 그분의 사랑과 갈망과 느낌과 사상과 결정과 동기와 의도를 포함한 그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혼과 마음과 영 안에서 체험하신 것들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생각을 품으십시오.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었던 생각입니다. 이 바울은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 안에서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 즉 그리스도와 하나였습니다. 바울 자신의 속 부분들은 고수하지 않았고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을 자신의 것으로 취했습니다. 그분의 애정과 부드러운 긍휼과 동정심에 있어서까지 이 그리스도와 하나였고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을 자신의 것으로 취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내적 존재 전체를 취했고 그러므로 바울의 내적 존재는 바뀌고 재조정되고 개조되었습니다. 이 그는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로 내적 존재가 재조성되었습니다.
성도들에 대한 이 바울의 사랑은 빌립보서 2장 5절을 볼 때 그의 타고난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 곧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타고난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이 바울은 자신의 타고난 내적 존재 안에 살지 않았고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 안에 살았기에 그는 부드럽고 섬세한 느낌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속 부분들 안에 거하면서 거기에서 은혜이신 그리스도를 누려야 합니다. 빌레몬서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서 몸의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6장 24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나의 사랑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서에서는 특별히 7절에서 형제님, 왜냐하면 성도들의 속 부분들이 그대를 통하여 상쾌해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대의 사랑에 대하여 큰 기쁨과 격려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12절에서는 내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는 내 심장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느낌을 우리의 느낌으로 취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그리스도의 느낌이 몸에 대한 우리의 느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느낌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느낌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분명하게 찾을 수는 없지만 성경의 가르침과 우리의 체험에 의하면 몸 안에는 분명히 몸의 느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몸의 느낌은 모든 성도들과 모든 교회들에 대한 예민한 느낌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처음 본 형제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한 몸의 지체가 된 이 형제들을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면 거기에는 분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를 종파에서 벗어나게 하고 분파적인 사상에서 벗어나게 하며 우리 자신에게서 벗어나게 하고 개인주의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몸을 보았다면 개인적인 일에서 벗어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본 사람은 어떠한 형태의 개인주의도 가질 수 없고 파벌도 작은 단체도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면 개인주의가 나타날 때 그릇되었다는 느낌을 갖게 되며 자연히 이런 일에 동참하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다 자신이 참여해야 하고 자신이 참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그는 자신이 한 것은 영적인 가치가 있고 자신이 하지 않은 것은 영적인 가치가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을 개인적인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속한 일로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 우리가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그 일을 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는 마땅히 영적인 일을 사모하고 추구해야 하지만 영웅심이나 질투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일에 대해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른 사람도 능히 할 수 있기를 바라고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은 하기를 바라며 나도 많이 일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많이 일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몸을 보게 될 때 나의 일과 또한 상대방의 일이 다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이고 나의 일과 이 다른 사람의 일이 다 몸을 위해 있는 것이며 모든 영광은 주님께 돌리고 모든 축복은 교회에게 돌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면 교통의 필요성을 또한 보게 될 것입니다. 몸을 본 사람은 자연히 교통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자기 혼자서 단독으로 행동할 수 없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교통하는 것을 배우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교통하는 것을 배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교통하는 것을 배우고 자신의 앞길이 막막할 때 교통하는 것을 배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던 중 분명하지 않을 때 교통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교통이란 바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며 자신에게 몸이 필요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며 자신이 틀릴 수 있고 그릇될 수 있으므로 주님 앞에서 빛이 있는 영적인 형제 자매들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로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형제 자매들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이 교통이 나에게 유익이 되든 유익이 되지 않든 기꺼이 형제 자매들에게 교통을 꺼내는 것입니다. 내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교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면 몸의 지체로서 자신의 본분을 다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나는 몸의 지체이다. 그러므로 나는 마땅히 본분을 다해야 하고 마땅히 할 말을 해야 하며 마땅히 기도해야 하고 집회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해야 하며 방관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보았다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권위에 복종하게 됩니다. 우리는 머리의 권위 아래 있다는 느낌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몸 안에 있다고 느낀다면 분명히 우리는 머리 안에 있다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몸의 생명을 안다면 자신이 지체임을 느끼게 되고 머리의 권위를 느끼게 되며 머리의 직접적인 권위에 복종해야 할 뿐 아니라 머리의 간접적인 권위에도 복종하게 됩니다.
이 권위는 몸의 법칙입니다. 권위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을 알 수 있겠습니까? 몸을 아는 사람들은 서너 명이 함께 모였을 때에도 누가 나의 권위인지 알고 자연스럽게 그에게 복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리에 머물지 않고 그리스도의 몸을 참으로 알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느낌이 항상 있어서 우리가 마음대로 행하지 않고 어리석게 제멋대로 세월을 보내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할 때에 우리는 몸으로부터 풍성한 공급을 받게 되고 이 땅에서 주님의 증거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몸의 실재 안에 발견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더 많이 살수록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우리의 의식은 더 많아지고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우리의 느낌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2장 26절을 보겠습니다. 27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당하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기뻐합니다. 여러분이 곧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분 각 사람은 그 지체들입니다. 몸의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들이 불편함을 느낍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함께 봉사할 때에도 마땅히 그와 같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느껴야 하고 한 사람이 기뻐하면 모든 사람도 함께 기뻐해야 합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몸에 대한 의식과 몸을 위한 느낌을 가져야 합니다. 몸은 우주적이며 몸에 대한 의식과 몸을 위한 느낌 또한 우주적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기 위해 그리스도의 몸을 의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감각을 발전시킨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서 교회 생활을 실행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실재 안에 살기 위해 또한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어떻게 산출되는지 먼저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게 하심으로 산출됩니다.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인 그분의 몸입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에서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은 그리스도이시고 교회는 그분의 몸을 가리킵니다. 간단히 말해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이 몸은 그리스도의 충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가지려면 우리는 주님과 연합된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타고난 존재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과 연합된 부분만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은 우리의 타고난 존재로 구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가지려면 우리의 타고난 존재를 따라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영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들이지만 우리의 교회 생활로 말하자면, 또한 우리의 실제 생활로 말하자면 우리가 살아 나타내는 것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의 타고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타고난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그리스도로 점유되거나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세상의 정욕을 따르지 않는 듯 해도 우리가 타고난 생각과 느낌과 판단에 따라 산다면 우리의 생활에는 여전히 교회의 실재가 없고 아담의 실재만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생활에는 기껏해야 선한 삶, 곧 선의 실재만 있을 뿐 그리스도와 교회의 실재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입지를 얻으시고 우리의 온 존재를 채우시도록 허락해 드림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이 되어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풍성이 그리스도의 충만을 산출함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풍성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분 안에는 영적이고 맛있는 음식과 음료가 있고 우리는 참으로 그분 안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갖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풍성을 누리지 않는다면 이 풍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고 그분도 그분의 충만을 얻으실 수 없습니다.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을 반드시 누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의해 변화되고 그분과 연합됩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 곧 그분의 표현인 그분의 몸이 됩니다. 우리가 왜 이 풍성을 누려야 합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을 누릴 때 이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그분의 풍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적시고 우리를 그리스도로 변화시켜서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된 우리 존재 요소와 이 연합된 그리스도의 요소를 갖게 되므로 그 결과 그리스도의 충만이 산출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충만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에서 산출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풍성을 누릴까요? 바로 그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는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 예수님, 저는 당신의 생각을 저의 생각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저는 지금 많은 일을 생각하는데 아내를 생각하고 남편을 생각하고 자녀들을 생각하고 공부하고 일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주님, 저의 생각을 의지하여 생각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당신이 저의 생각 안에 들어오셔서 제 생각의 내용이 되시고 당신의 생각으로 생각하게 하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이 그리스도께서 점차적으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 안에 들어오시도록 우리는 허락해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장 안에 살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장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자신의 심장으로 삼아 교회를 돌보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함께 사는 부부로 이 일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남편은 그들의 아내의 임재 안에서 처신할 뿐만 아니라 아내의 인격 안에서 처신합니다. 한마디 말할 필요도 없이 아내의 눈만 바라보아도 그는 아내가 자신이 하려는 일에 동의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남편은 아내의 인격 안에서 움직이는 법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아내도 남편의 눈빛 가운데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 것입니다. 이 예를 살펴볼 때에 우리는 주님의 임재 안에서 살고 행하고 처신하고 있는지 우리는 물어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10절에서 우리에게 바울은 주님의 인격 안에서 항상 주님의 눈빛, 곧 그분의 내적인 느낌과 생각의 표시 안에서 처신한 사람이었다고 바울 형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사는 것은 그리스도의 얼굴빛과 사상 안에 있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느낌과 사상의 전달 아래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볼 때에 그리스도를 따라 그리스도를 살아낸 사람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가장 친근하고 가장 친밀하게 접촉하였고 주님의 눈의 지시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장 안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진실로 그리스도와 하나였고 그리스도로 적셔지고 그리스도로 충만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몸의 느낌 안에서 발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몸의 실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 우리의 타고난 존재를 따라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을 누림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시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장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마지막으로 모든 일에서 머리의 느낌을 취하며 우리는 몸을 고려하고 몸을 돌볼 것이며 우리는 몸의 실재 안에 살 것입니다. 이것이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재적인 체험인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오늘날 몸의 느낌과 몸의 실재 안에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날 그리스도 예수님의 속 부분들 안에 삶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몸의 느낌이 필요합니다. 모든 성도들과 모든 교회들에 대한 예민한 느낌이 필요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분쟁이 없으며 개인적인 일에서 벗어나 교통의 필요성을 보고 지체로서 자신의 본분을 다하며 권위에 복종하는 우리에게는 이러한 몸의 느낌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이런 속부분들 안에 삶으로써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 안에 살아야 합니다. 이 실재를 가지려면 첫 번째, 우리는 우리의 타고난 존재를 따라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살아내야 합니다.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적인 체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실재를 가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풍성을 누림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시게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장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네 번째로 모든 일에서 머리의 느낌을 취함으로 우리는 몸을 고려하고 몸을 돌볼 것이며 몸의 실재 안에 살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몸의 실재 안에 발견되기 원합니다. 몸의 실재를 살기 원합니다.